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쓰리디 운전교실을 멀티플레이가 되도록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가격이 얼마나 정도 되나 서버 비용을 좀 알아보려고 한번 하-, 해봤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멀티를 요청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친구들하고 같이 쓰리디 운전교실을 멀티로 같이 게임하고 싶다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셔가지고, 어, 저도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돈입니다. 돈. <laughs> 이게 서버 임대를 해야 되는데 돈을 많이 대야 된다고 하는데 대체 얼마나 비싸길래 이렇게 어려운가 멀티하기가. 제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쓰리디 운전교실에 진짜 여러분들하고 저도 막 접속해가지고, 어, 맵도 더 다양하게 넓혀가지고 같이 차 타고 꽉 가, 가고 잡기놀이도 하고 술래잡기도 하고 레이싱도 하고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상상하면은 재밌어가지고 빨리 만들고 싶은 막 그런 마음이 막 생기는데, 그렇지만 돈 때문에 돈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멀티 서버로 많이 쓰는, 무난하게 쓰는 서버가 포톤 서버라고 하는, 어, 회사가 있는데요. 멀티플레이를 간단하게 실현합니다. 이렇게 해서 홈페이지로 들어와 봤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가격이니까 가격을 한번 찾아볼게요. 멀티플레이어 게임 중에 어떤 게임이냐. 리얼타임. 자동차 게임은 리얼타임 실시간으로 해야 되죠. 고도의 릴레이 서비스로 낮은 latency를 실현하는 cross platform 네트워크 엔진. 무슨 말인지 모르겠, 나도 모르겠다. <laughs> 아, 저 무슨 어려운 말을 이렇게 써놨어. 아무튼 중요한 가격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가격 얼-, 어딨지? 내려볼까요? 자, 여기 지금 몇 가지 모델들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뭐 가격이 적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이십 씨씨유 무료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쓰리디 운전교실에 최대 접속할 수 있는 인원이 이십 명, 이십 명까지는 무료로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 하나에 이십 명까지 들어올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쓰리디 운전교실 지금 만약에 막 오백 명이 전국에서 오백 명이란 사람이 쓰리디 운전교실 멀티로 접속을 하고 싶다면은 그 중에서 이십 명밖에 못하는 거예요. 동시 접속자가. 아, 이거는, 이거는 뭐 너무 적은 숫자고요. 그러면 동시 접속자 백 명, 백 명까지 하면은 한 방에 열 명, 방 하나 만들어서 열 명까지 들어가면은 방을 열 개밖에 못 만들어요. 총 백 명만 동시 접속을 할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요거는 좀 돈을 내야 돼요. 얼마냐? 육십 개월간, 육십 개월이면은 오 년. 오, 오 년 동안에 십삼만 팔천 원만 내면 돼요. 한 번만 딱 내면은 오 년 동안 쓸 수 있습니다. 요거는 동시 접속자 백 명. 이걸로도 부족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동시 접속자 오백 명은 얼마일까요? 오백 씨씨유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매월 십삼만 팔천오백십 원을 내야 됩니다. 동시 접속자 오백 명. 예를 들어서 평일날 낮에 이렇게 학, 학생들이 학교 갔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주말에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이제 멀티를 접속을 하게 되면은 오백 명도 부족할 수가 있어요. 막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만 명까지도 동시로 쓰리디 운전교실 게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좀 아슬아슬합니다. 자, 옆에 오른쪽에 천 씨씨유 동시 접속자 천 명. 아, 천 명까지 커버가 가능한 가격은 매월, 매달마다 이십육만 구천칠백삼십 원. 오, 아무리 못해도 이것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천 씨씨유. 이 정도 돼야지, 어, 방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 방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이제 방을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는데, 요 정도 하나 해놓으면은 한 달에 이십육만 구천 원, 이십칠만 원 정도 들어가네요. 매달마다 이십칠만 원을 내야 돼요. 아, 이십칠만 원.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동시 접속자 천 명까지가 이십칠만 원 정도면은 진짜 온라인 게임들 있잖아요. 막 동시 접속자 막 만 명 넘는 거는 와, 얼마나 돈을 많이 내야 될까요? 그 사, 그 회사들은 돈을 많이 버니까 충분히 낼 수 있는데 쓰리디 운전교실은 무료, 무료 게임입니다. 현질 절, 절대로 안 하는, 그리고 안에 광고도 안 넣어서 게임에서는 수익이 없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유튜브에서 수익을 많이 내야 되는데 유튜브에 많이 안 봐주시는 것 같아. <laughs> 아무튼 여러분 쓰리디 운전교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유튜브 광고 수익이 많이 들어오면은 제가 멀티 서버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이고, 이거 천 명에 이십칠만 원.
매달마다 이십칠만 원을 내면은 일 년이면은 삼백만 원 가까이 내야 돼요. 아, 아, 아무튼 여러분, 저는 꼭 멀티를 하고 싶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멀티로 저도 접속해가지고 막 잡기놀이도 하고 싶고, 숨바꼭질, 레이싱 게임, 그리고 뭐 팀전 이런 거 막 만들어서 해보고 싶어요. 아, 진짜 해보고 싶어요, 막. 그러니까는 저는 꼭 하고 싶으니까는 언젠가는 꼭 할 거고요. 여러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만큼 저도 막 하고 싶습니다. 아, 보자. 이게 천 명마다 이십육만 구천 원씩. 그러니까 이천 명을 하려면은 이십칠만 원 곱하기 이, 오십사만 원. 이천 명 오십사만 원. 사천 명 동시 접속자까지는 매월 백만 원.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아무튼 가격은 이렇고요. 지금 당장은 못하지만 제가 꼭 언젠가는 도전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가격만 알아보고 나가는데, 아, 다음번에는 결제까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꼭 멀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항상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